자, 오늘 이 시간에는 미래엔 교과서 English 원 제일과 Hard Goals, Smart Success 이 제목을 가지고 있는 어, 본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Have you written down? 받아 적어본 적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현재 완료로 써놓고 있고 Your New Year's Resolutions, 당신의 새해의 resolution 그러면은 결심이란 뜻이지. 결심들을 받아 적어본 적이 있습니까? There are, 있습니다. Many types, 많은 형태의 resolutions, 결심들이 있습니다. Every student, every는 항상 형용사로만 쓰이는 것이고 이게 형용사로 썼을 때 뒤에 단수명사만 취한다는 게 대표적인 every라고 하는 형용사의 특징이야. 그래서 뒤에 단수명사가 나왔지. 그러면 얘네 형용사니까 해석이야 모든 학생들이라고 된다 할지라도 주어는 student가 주어야. 그러면 단수 취급이겠어? 복수 취급이겠어? 주어가 단수니까 단수 취급해야 되겠지. 그래서 set에 s가 붙어 있는 것이야. 이 동사 주의해야 된다. 목표를 설정하다 했었을 때 타동사 세트를 쓴다는 것. 그래서 set goals, 목표를 설정합니다. To improve, 향상시키기 위해서 his or her life, 그 사람의 삶을 in some way, 어떤 식으로 혹은 another, 다른 식으로 이 말이야. 여기서 소유격도 his or her라고 쓴 이유는 앞에 나와 있는 student라고 하는 단수를 갖고 있는 소유격이기 때문에 단수 소유격으로 써야지 맞다라고 하는 것이야. 뭘로 쓰면 안 돼? Their라고 하는 복수 소유격을 쓰면 틀린 문장이 되어져 버린다 라고 하는 것도 기억하고 있어야 돼. However, 그러나 they have some difficulties. 그들은 약간의 어려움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하는 데 있어서의 어려움을 갖고 있냐면 have some difficulties 바로 뒤에는 in 쓰고 ing를 써도 되고 in과 ing의 결합 형태에서는 in을 생략해도 상관없어. 그래서 achieving, 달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Their goals, 그들의 목표를. What can they do? 무엇을 그들이 할 수 있을까요? To stay on track. 그러면은 자, 그대로 직역하면 그 길을 유지하기 위해서, 길에서 가만히 유지하기 위해서, 이 말의 의미는 그 경로를 이탈하지 않고 제대로 가기 위해서 라는 뜻이겠지. 그래서 자, 그 자리에 머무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Let's take a look at. 우리 한번 봐봅시다. Three students, 세 명의 학생들이 보는데 그 학생들은 주격 관계대명사지. 바로 뒤에 동사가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바로 뒤에 나오는 동사는 수를 일치시킬 때 선행사의 수를 일치시킨다. 얘가 복수이기 때문에 has가 아니라 have를 써놓고 있는 거야. 그래서 have different goals, 각기 다른 목표를 가지고 있는 우리 세 학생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라는 뜻이야. 자, they need, 그들은 필요로 하는데 some advice, 약간의 충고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뭐에 관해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항상 to부정사의 용법 중에 명사적 용법으로 쓰이기 때문에 주어가 될 수도 있고 목적어가 될 수도 있는 거야. 여기서는 그래서 전치사 on의 목적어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가 나와 있는 거야. 그래서 성공하는 방법에 관한 몇 가지 충고를 필요로 합니다. 자, 민지수라는 애가 나왔어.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I am smart. 내가 똑똑하더라고. Because. Because는 뭐지? 품사가 접속사야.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왔을 때 쓸 수 있는 접속사이고 이거하고 비교를 해야 될 게 누가 있냐면 because of가 있어. 얘는 품사가 전치사야. 따라서 뒤에 명사만 나왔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야. 자, 왜냐면 뒤에가 뭐가 나왔지? 주어 동사가 나왔지. 그래서 내가 get good grades, 좋은 점수를 맞았기 때문에 in my classes, 내 수업들에서 좋은 점수를 획득하기 때문에 나한테 똑똑하더라고 사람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However, 그러나 they give, 그들은 줍니다. More praise, 더 많은 칭찬을 해주고 있습니다. To my cousin, 내 사촌인 영훈이한테. 근데 영훈이는 because, 왜냐면 얘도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 나와야 될 거야. 그는 가끔씩 gets 그러면은 자, 맞게 되는데 better grades, 더 좋은 점수를 획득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sometimes는 가끔씩 때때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무슨 부사가 되냐면 빈도부사가 돼. 빈도부사의 위치는 비동사, 조동사 뒤, 그리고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gets라고 하는 일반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일반 동사 앞에 sometimes라고 하는 빈도부사가 위치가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걸 기억해야 된다 이 말이야. I have studied. 나는 공부를 해오고 있습니다. Past midnight. 자정이 지날 때까지. Almost every day. 거의 항상 이 말이지. 여기서는 almost가 맞냐 most가 맞냐가 시험에 나올 수 있는데 most는 형용사나 명사로 쓰이면서 대부분이란 뜻의 표현으로 쓰이지만 자, almost는 뭘로 쓰이지? 얘는 자, 부사로 쓰이지. 부사로 쓰이면서 거의란 말로 쓰여. 그럼 여기서는 every, 모든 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형용사. 아까 선생님이 every는 뭘로만 쓰인다고 했었어? 형용사로만 쓰인다고 했었지. 그래서 every day인데 형용사 every 앞에 나와서 거의 매일이란 표현에 부사가 필요했기 때문에 most는 안 되는 것이고 누가 맞다? almost가 맞다. 라고 해서 most가 맞냐 almost가 맞냐가 시험에 나올 수 있다는 거야. 꼭 잡아놔라. 그러나 my grades, 내 점수는 are not improving, 향상이 되어지고 있는 중이 아닙니다. It is frustrating, 그것은 짜증나게 하는 것입니다. frustrate라고 하는 게 좌절시키다 내지는 짜증나게 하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얘는 감정과 관련 있는 동사야. 감정 관련 동사가 지금 it이라고 하는 사람을 꾸며줘, 사람이 아닌 걸 꾸며줘, 사람이 아닌 걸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분사로 ing 형태를 써놓고 있는 것이야. 그래서 그것은 짜증나게 하는 것입니다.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용훈이는 doesn't seem, 보이지 않는데 to study hard, 열심히 공부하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coughs> 그는 역시 또 빈도부사 나왔지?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하는 빈도부사 often. 그는 종종 get together, 같이 있는데 with his reading club members, 그의 독서 클럽의 회원들과 같이 있습니다. 혹은 hang out with, hang out with는 무슨 뜻이냐? 할 일 없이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할 일 없이 친구들하고 몰려다닙니다. On weekends, 주말마다 라는 뜻이야. 같은 말로 붙인다면 on 다음에는 s를 갖다 붙여야지 마다라는 뜻이 들어가. 그러니까 on weekend 그래버리면 주말에란 뜻이고 on weekends 그래야 주말마다가 돼. every를 쓴다면 아까 선생님이 every 뒤에는 무엇밖에 안 나온다고? 단수명사밖에 안 나온다고. 그래서 every weekend 하고 동의어로 볼 수 있다 이 말이야. I thought, 나는 생각했는데 I could do anything, 내가 뭐든지 할 수 있을 것이다. 자, 여기 나왔지? 주절에 could 플러스 동사원형이 나와 있으면 우리가 영어 문장을 볼 때 갑자기 주절 부분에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원형이 나오거나 조동사의 과거형 다음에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와 있으면 무조건 가정법이라고 해석하면 돼. 지금 could 플러스 동사원형이니까 얘는 가정법 과거야. 그래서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뒤에 뭐가 나왔지? if 주어 다음에 동사의 과거 형태가 나왔어. 그래서 if 주어 동사 과거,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플러스 동사 원형의 가정법 과거 구문은 혹시 주관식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주관식으로 정리를 하자라는 이야기야. 자, 만약 내가 열심히 일을 한다면 내가 뭐든지 할 수 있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했습니다. What can I do? 어떻게 해야 될까요? To get better grades. 더 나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고민을 상담하고 있어.
그다음 이제 고민을 상담해주는 사람이 대답을 보내놨네. Answer. 자, 대답이야. 지수야. Here are. 여기 있다. A couple of. 몇 가지의 tips. 자, 요령이 있다. For you. 너를 위한 요령. 내지는 비법이란 뜻이지. 몇 가지 비법이 있다. 첫째로 make sure. 확실하게 the goal. 그러면은 확인해봐라는 뜻이야. Make sure. 확인하다. 확인해봐라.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니까 명령문이야. The goal, 그 목표가 is what you really want to achieve. 그러면은 네가 진짜로 원하는데 to achieve, 달성하기 원하는 것인지를 확인해 보아라. 자, 여기서도 중요한 건 what이지. 여기다 what을 쓰는 이유가 뭐냐? 네가 진짜로 원하는데 달성하길 원해. 근데 뭘 달성해? 여기 achieve에 뭐가 빠져 있어? 목적어가 빠져 있어. 즉 뒷문장에 빠진 명사의 흔적이 보이고 앞문장에 is라고 하는 비동사의 보어, 보어가 될 수 있는 게 명사와 형용사니까 여기서도 앞문장에 비동사의 보어로 나와야 있었어야만 될 명사가 빠졌다 이 말이야. 우리가 영어에서 앞문장과 뒷문장에 명사가 다 빠져 있었을 경우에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를 쓰는 것이기 때문에 뭘 쓰는 게 맞다? what을 갖다 붙이는 게 맞다 이 말이야. 자, do you really, 당신은 진짜로 want, 원하느냐? To get the best grade, 최고의 점수를 받기를 원하느냐? For your own satisfaction, 당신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아니면 are you just trying, 너 단지 그냥 노력하고 있는 중이냐? To satisfy, 만족시키기 위해서 someone else's expectations, 누군가 다른 사람의 결, 어, 기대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중인 것이냐? 다시 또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명령문 figure out, 이해해라. You expect of yourself. 여기다가도 what 쓰는 것이 뭐 때문이야? 자, you expect of yourself. 네가 기대하는데 너 자신에 대해서 뭘 기대해? expect의 목적어 빠져 있지. 근데 앞문장에 figure out, 이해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동사 덩어리의 목적어도 빠져 있단 말이야. 아까 여기서 봤듯이 문장의 앞뒤에 명사가 하나씩 빠졌을 때에는 뭘 쓰는 것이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를 쓰는 것이다. 그래서 what을 갖다 붙이는 게 맞다 이 말이야. 그래서 너 자신에 대해서 네가 기대하는 것을 갖다가 이해하고 and then 그리고 나서 go for it, 그것을 향해서 시작을 해라 라는 이야기야. 자, second, 둘째로 many students, 많은 학생들은 say, 이야기를 한다. They want, 그들이 원하는데 to improve their grades, 그들의 점수를 향상시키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한다. But 그러나 this is not, 이건 아니다. A very specific goal, 매우 특정되어진 목적은 아니다. 매우 특별한 목적은 아니다.
What kind of grades? 어떤 종류의 점수를 do you want? 너는 원하느냐? And 그리고 in which subject? 여기서 which는 뒤에 나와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의문 형용사 which야. 그래서 어떤이란 말로 해석이 되어져. 그러면 어떤 과목에서 너는 자, 점수를 향상시키기를 원하는 것이냐? For example, 예를 들자면 determine, 결정해라. Which subject, 어떤 과목이, 여기까지가 의문 형용사가 되어 있고 의문 형용사가 subject라고 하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수식을 받고 있는 명사까지 합해가지고 의문사로 보면 되는 거야. 근데 의문사가 문장의 중간에 나왔기 때문에 이때부터 무슨 역할을 하는 것이다? 접속사 역할을 하는 것이다. 따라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된다. 그래서 어떤 과목이 are giving you, 너한테 주는지, 여기서는 which subject 자체가 의문사로 쓰이면서 주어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뒤에 동사가 나온 거야. The most difficulty, 가장 큰 어려움을 주는지를 결정해라. And 그리고 나서 set, 설정해라. Specific goals, 특별한 목적들을 <coughs> like 뭐뭐과 같은 I will study math, 나는 수학 공부를 할 거야. For one hour, 한 시간씩 a day, 하루당. 여기서 a는 per의 의미로 쓰인다 이 말이야. 하루당 한 시간씩 수학 공부를 할 거야 와 같은 목표를 세우도록 하여라 라는 이야기야. By making your ultimate goals more specific. 자, by가 이 문장은 지금 여기서도 주관식으로 출제되기에 충분한 문장이야. 왜냐하면 by가 전치사야. 그래서 making이라고 하는 동명사가 나왔어. make는 몇 형식 동사냐면 오형식 동사야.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형용사 specific이 보어로 튀어나와 있는 구문이야. 그래서 당신의 궁극적인 목적을 more specific, 더욱더 특정하게 만드는 것을 통해서 여기까지 끊고 you will be able to get result. 당신은 얻을 수 있는데 결과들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More quickly, 더욱더 빠르게 결과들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마지막 문장의 전치사 다음에 ing 구문과 make가 오형식으로 썼기 때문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로 형용사가 나온다는 것, 이런 것들을 정리하면 이것도 주관식으로 나올 수 있다. 자, 이번에는 스티븐 앤튼이라고 하는 또 열여덟 살 먹은 애가 다 고민 상담을 요청해 왔어. 내 목표는 입니다. 사는 것입니다. A brand new, 최신형의 top of the line, 가장 최신형의 태블릿 피씨를 사는 것입니다. 이 말이야.
자, <coughs> I got <coughs> 나는 my older sister's laptop computer 가지고 있는데 우리 누나의 노트북 컴퓨터를 자 받았는데 언제 받았어? 이 년 전에. ago라고 하는 부사만 나오면 반드시 이 부사는 단순 과거 시제하고만 결합해야지 완료형과는 결합할 수 없다가 중요한 특징이야. 그래서 got이라고 하는 동사의 과거형을 받았다 이 말이야. 근데 그리고 누나가 사용한 건 내가 받는 거, 받았던 것보다 더 먼저 이야기잖아. 그래서 과거 이전의 과거니까 뭘 써놓은 것이야? 과거 완료를 써놓은 것이야. 그래서 누나는 그것을 사용했어, 해왔었는데 for one year, 일 년 동안 사용을 해왔었습니다. It is not cool. 여기서 cool은 서늘한이란 뜻이 아니라 멋진이란 뜻이야. 멋지지도 않고 유용하지도 않습니다. I can get, 나는 받을 수 있는데 a brand new tablet PC, 최신형의 태블릿 피씨를 갖다가 자 가질 수 있는데 구백 달러에 가질 수 있습니다. I got, 나는 가졌는데 part-time job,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아르바이트지. 알바를 했고 but 그러나 I don't earn, 나는 벌지는 못했는데 much money, 많은 돈을 벌지는 못했습니다. I have only saved, 저는 단지 저축을 해왔는데 알바를 하면서 과거부터 지금까지니까 현재 완료. 그래서 저축한 돈이 대략 백 달러 정도가 됩니다. 한 달당이란 뜻이야. 한 달당. 자, since가 뭐뭐 이래로 쭉 이란 말로 쓰였을 때는 since 자체의 의미가 뭐뭐 이래로 쭉, 그러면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의 의미이기 때문에 since가 뭐뭐 이래로 쭉이란 말로 쓰였을 때 since가 이끌고 있는 문장의 주절은 뭘 쓴다? have pp 형태의 현재 완료를 쓴다는 것. 그것 때문에 주관식으로 내는 선생님도 꽤 계셔. 그래서 since가 뭐뭐 이래로 쭉의 의미로 쓰였을 때는 주관식을 기억하자. 주절 부분은 현재 완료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월달 이래로 쭉 저는 한 달당, 여기서 a는 per의 의미, 백 달러씩 대략 저축을 해왔습니다. It will take me, 나한테 걸리기는, 여기서 take는 시간이 얼마 얼마만큼 걸리다. 거의 일 년 정도가 걸릴 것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거의라는 말로 쓰이고 있는 부사는 most가 아니라 누구다? almost이다. 근데 시간이 얼마 얼마만큼 걸리다라고 했었을 때 쓰는 표현 it take 사람, 시간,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뒤에는 ing는 절대 안 돼. 뭘 쓰는 거야? to부정사만 가능하다 이 말이야. 그래서 it will take me almost a year to buy 라고 하는 이쪽 구문도 주관식으로 암기를 꼭 해놔야 돼.
어순을 물어보는 주관식 시험 문제가 나올 수 있어. 그래서 take 사람, 시간, to부정사 형태 기억해라. 그래서 사는데 the tablet PC, 태블릿 피씨인데 내가 원하는 태블릿 피씨를 사는 데는 거의 일 년이 걸릴 것 같습니다. My mom, 우리 엄마는 suggested, 제안하셨습니다. I buy a cheaper new tablet PC that doesn't have all the features 라고 써져 있네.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나왔어. 백 퍼센트 시험 출제 구문이야. 백 퍼센트 시험 출제 구문이다. 요거 요것도 주관식이지만 얘네들은 얘하고 비교해 봤을 때는 중요성이 떨어져. 얘가 훨씬 더 중요해. 자, 가보자. suggest가 무슨 뜻이냐면 제안하다라는 뜻이야. 자, 영어에서 주장하다, 명령하다, 요구하다, 제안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가 that절을 목적으로 취하거나 아니면 주장, 명령, 요구, 제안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명사가 that절을 동격절로 취하거나 여기서는 동사가 that절을 목적으로 취하거나 아니면 주장, 명령, 요구, 제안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명사가 that절을 동격절로 취하거나 간에 that절 내의 해석이 중요해. That절 내의 해석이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해석되어지는 경우에 한해서 that절 내의 동사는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 내지는 should를 생략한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는 거야. 만약에 that절 내의 해석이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해석이 안 되면 그대로 시제 일치의 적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야. 자, 그럼 가보자. 우리 엄마가 제안하셨습니다. 내가 더 싼 태블릿 컴퓨터를 사야 된다라고 제안하셨습니다. 어때? 이 that절 내의 해석이 내가 사야 한다, 즉 뭐뭐 해야 한다라는 말로 해석이 되어지잖아. 그래서 여기서는 should buy를 쓰거나 아니면 should를 생략한 동사 원형을 쓰는 게 맞아. 그래서 should를 빼버리고 buy라고 하는 동사 원형을 써놓고 있는 것이야. 백 퍼센트 시험에 나오니까 정리를 해놔야 돼. That절 내의 해석이 어떤 해석일 경우에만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해석이 되어지는 경우에만 하는 이야기야. 그래서 여기서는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해석이 됐기 때문에 동사 원형으로 buy를 써놓고 있다. 그래서 우리 엄마는 제안하셨는데 내가 사야만 하는데 더 값싼 새로운 태블릿 피씨를 사야 한다라고 제안하셨습니다. 근데 그 태블릿 피씨는 자, 선행사가 단수니까 단수로 doesn't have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 all the features 모든 특징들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 그러한 더 값싼 태블릿 피씨를 사야 한다라고 우리 엄마는 제안을 하셨습니다. 자, <coughs> 중요한 거 정리하고 <coughs> But 그러나 I'm tired of, be tired of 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자, 무엇 무엇에 질리다 라는 식의 표현이고 동의어로 be sick of 또 동의어가 돼. 무엇 무엇에 질렸다. 내지는 be 강조하기 위해서 tired하고 sick을 합해서 be sick and tired of 라고 써도 무엇 무엇에 질리다라는 식의 표현이고 아니면 be fed up with 무엇 무엇에 질리다. 다 마찬가지로 같은 표현이야. 자, 그래서 나는 질려버렸습니다. compromising 하는 것에 질렸대. compromise는 타협하다라는 뜻이야. 나는 타협하는 것에 질려버렸습니다. I want, 나는 원하는데 the best, 최고의 것을 원합니다. 자, 이러한 고민에 대한 상담이 이제 두 번째 나왔지. 자, 스티브야. It is very easy. 매우 쉽다. it이 가짜 주어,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진짜 주어. To be tempted. 자, 쉬운데 뒤에 봤더니 by nice things. 훌륭한 것에 의해서. 근데 그 훌륭한 것은 또 주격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여기서는 목적어가 빠졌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네. 그래서 others have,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멋진 것에 의해서 내가 유혹하기가 쉬워, 유혹을 받기가 쉬워. 유혹을 받기가 쉬워. 그래서 to부정사가 진짜 주어로 등장했는데 진주어 자리에 나오는 to부정사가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형태라는 거 기억해야 돼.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훌륭한 것들에 의해서 내가 유혹을 받기가 쉽다 이 말이니까 여기를 to부정사를 수동으로 쓴다는 거 반드시 정리를 해놔야 돼. 그래서 유혹받기는 쉬운 일이다. 그러나 remember, 기억해라. That 뭘 기억하냐면 these things, 이러한 것들도 don't always bring, 항상 가져오는 것만은 아닌데 전체를 의미하는 말에 not이 붙어버리면 합혀져 가지고 뭐가 되냐면 부분 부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러한 것들도 항상 가져오는 건 아닌데 자, 뭘 가져오는 게 아니야? 행복을 가져오는 게 아니다 라는 사실을 명심하도록 하여라. Sometimes, 가끔씩 they can bring, 그것들은 가져올 수 있는데 스트레스를 가져올 수 있다. Imagine, 상상해 보아라. How, 의문사가 문장의 중간에 나왔으니까 이제부터 무슨 역할이야? 접속사 역할하는 것이고 따라서 그 다음 순서가 주어 동사 순으로 나오는 것이야. 이런 걸 우리가 뭐라 불러준다고? 간접 의문문. 어떻게 네가 would feel, 아, 아까 앞에서도 봤지만 would 플러스 동사원형, could 플러스 동사원형 이런 것들이 나오면 아, 이거 뭐구나? 가정법 과거구나 라는 걸 빨리 알아차리라고. 그래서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뭐가 나온 거야? 동사의 과거 형태.
가정법은 이렇게 양쪽에 시제를 때려 맞추던 문제인데 if절 속에서는 조동사가 들어가진 않아. can의 뭐 과거 형태인 could 이런 걸 제외하고는 거의 조동사가 안 들어가니까 if 주어 다음에 동사의 과거면 앞에 주절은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쓴다는 거. 그 시제 양쪽 때려 맞추는 문제만 기억하면 돼. 혹은 당신이 떨어뜨렸거나 아니면 잊어버렸을 때 당신의 새로운 비싼 태블릿 피씨를 갖다가 놓치거나 아니면 잊어버리게 되었을 때, 자, 당신이 어떻게 느끼게 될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라는 이야기야. 자, it wouldn't cause you. 그것은 나한테 유발하지는 않을 것인데 as much 역시 또 이것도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들어가 있으니까 계속해서 가정법 과거 형태가 나오고 있지. 당신에게 똑같은 만큼의 많은 자, 고뇌를 갖다 유발하지는 않을 것이다. 만약에 the PC, 컴퓨터인데 당신이 broke, 고장낸, 혹은 lost, 잊어버린 그러한 컴퓨터가 몇 가지 주어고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이 사이에는 관계대명사의 목적격이 생략되어 있는 것이어서 지금 선생님이 가로로 묶은 이유는 이렇게 앞에 나와 있는 주어를 꾸며주는 형용사절이다라는 이야기지. 그래서 당신이 고장내거나 아니면 잊어버린 그 피씨가 didn't, 여기가 동사의 과거 형태가 나와 있는 이유가 뭐 때문이야? 가정법 과거라고 아까 선생님이 했었지? 가정법 과거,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 그래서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동사의 과거 형태. 만약 그것이 cost you, 너에게 nine months salary, 구 개월 동안의 월급이라고 하는 비용이 들지 않았던, 않았다면, 그렇다면 그만큼의 고통을 유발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이 말이야. 이 말의 의미는 좀 더 쉽게 이야기한다면 네가 그 피씨를 구입하려고 구 개월 동안이나 열심히 일해서 그 돈을 아껴서 구입을 했는데 근데 그것을 고장내버리거나 잊어버린다면 엄청나게 많은 고뇌를 유발해버릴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가정법으로 표시하고 있는 것이야. 이해됐지? 응. Also, 또한 it is just not realistic, 현실적인 것이 아니다. 뭐가? Try and buy, 시도해보고 사는 것인데 everything, 모든 것인데 어떤 모든 것이야? That we want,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시도하고 살려고 하는 것은 현실적인 것이 아니다. Sometimes, 가끔씩 it is important, 중요하다. To lower, 낮추는 게 중요한데 뭘 낮추는 게 중요해? Our expectations, 우리의 기대를 낮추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shoot for 그러면은 자, 노리는 것인데 shoot for는 어디 어디를 향해서 발사하다. 이것은 노리다, 겨냥하다라는 것인데 어떤 것들을 that 바로 뒤에 동사가 나왔으니까 주격관계대명사 선행사의 수를 일치시킨다. 자, 어떤 물건이냐면 아, within reach, 닿을 수 있는 범위 내, within 어디 어디 내란 뜻이니까 닿을 수 있는 범위 내에 있는 물건을 노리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이다 라는 이야기야. 가주어 it is 해서 it, 진짜 주어 to lower 첫 번째.
두 가지를 공통적으로 취한 걸로 보고 and 바로 뒤에 원형을 써놓고 있는 것이야. 그래서 <coughs> 기대를 낮추고 그 다음에 노리는 게 중요한 것이다. Set realistic goals, 여기까지가 주어지. 아, 주어가 아니고 명령문이구나. 자, 동사 원형을 시작하고 있지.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해라. 명령문 다음에 and가 나와 있으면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이야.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해라. 그러면 당신은 will not be setting yourself up for disappointment. 뭐 하지 않을 것이다. 당신 자신을 갖다가 자, 실망에 대해서 set up은 설치하다, 놓다, 준비하다라는 뜻이야. 그러면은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도록 하라. 그러면 당신은 실망에 대해서 당신 자신을 갖다가 미리 설정해 놓지는 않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야. 자, 이번에는 자, 리웬챙이라고 하는 어, 리웬정이라고 발음해도 되겠네. 자, 열여덟 살짜리 아이의 고민이야. I want to. 나는 원하는데 get, 맞기로 원합니다. Get in better shape. 아하, 이것은 맞는다가 아니라 처음부터 다시 여기.